Exercise creating an outline. Choose one topic from list and one topic from list. 안녕하세요, 유튜브 올렌입니다. 저번 편에는 돈 200만원에서 300만원을 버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편에는 적과 싸우기 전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괜찮은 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딩이 별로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가성비 총으로 불리는 브스스와 아스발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스스와 아스발의 모딩 값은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입니다. 다른 총에 비해 돈이 많이 드는 편은 아닙니다. 브스스와 아스발의 장점은 모딩이 많지 않아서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연사 속도도 좋은 편이며 초보분들이 반동을 잡기에도 좋습니다. 브스스와 아스발의 단점은 다른 30발 탄창에 비해 가격이 비싼 편에 속합니다. 다른 총들에 비해 탄창 최대 탄수가 30발까지이며 지속적인 싸움에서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총에 비해 예측샷 그리고 쏘면서 들어가기를 하기엔 불리한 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고 제가 좋아하는 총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브스스와 아스발의 반동 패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브스스와 아스발의 반동 패턴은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뭔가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탄마다 반동 패턴이 다르다고 얘기를 들어서 그 부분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초보분들에게 추천하는 가성비 탄과 그리고 제일 좋은 탄, 그리고 저렴한 탄들의 반동 패턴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으로 보실까요?
A few moments later.
첫 번째로 써볼 탄은 SP-5라는 탄입니다. 이 탄은 4클래스까지는 매우 효과적이며 5클래스에게는 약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운이 좋으면 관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한 발당 150원 루블입니다. 매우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이 탄의 반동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브스스 같은 경우에는 위로 두세 발 정도 튀다가 가운데로 에임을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반동이 거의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스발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스발 같은 경우에는 위로 두세 발 정도 튀다가 에임이 가운데로 모아주기보다는 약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브스스와 마찬가지로 반동이 심하다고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성비 탄 SP-6입니다. 이 탄이 왜 가성비라고 불리냐면 5클래스까지 매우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한 발당 680원 정도이며 680원 가격으로 5클래스까지 뚫을 수 있어서 브스스와 아스발 쓰는 유저에게는 정말 좋은 탄입니다. 그러면 반동 패턴을 한번 보실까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았는데도 가운데로 모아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사람들 말대로 가성비 탄이라서 좋은 거였을까요? 저도 의문입니다. 그래도 초반엔 두세 발 정도 튀는 게 보이긴 하네요. 아무튼 SP-5랑 비교했을 때 크게 반동 차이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스발을 한번 보실까요? 사실 조금 놀랬습니다. 브스스랑 다르게 아스발 SP-6 탄은 뭔가 레이저로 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람마다 다를 순 있지만 저는 진짜 뭔가 쏠 때 느낌이 새로웠습니다. 그 다음 탄으로는 SP-6랑 비슷한 스펙을 가진 SPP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PP탄은 SP-6탄이랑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발당 가격은 780원 정도이며 5클래스는 매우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SP-6탄이랑 비슷한 스펙을 가졌는데 왜 이걸 사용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으신데 통계에 따르면 정확도가 SP-6탄에 비해 플러스 10 정도가 높다고 합니다. 정말 그 말대로 정확도가 높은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정말 SP-6탄이랑 미세하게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확실히 위쪽으로 에임이 많이 튀지 않고 가운데로 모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아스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스발은 브스스에 비해 SPP탄은 뭔가 좌측으로 쏠리는 듯한 느낌과 그리고 뭔가 위쪽을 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스발은 SPP탄의 정확도 효과를 못 받는 느낌이 드네요. 브스스와 아스발 쓰는 유저에게 로망인 BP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BP탄의 가격은 한 발당 1450루블입니다. BP탄은 6클래스까지 매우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으며 무려 정확도가 플러스 15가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러면 SPP탄보다 확실히 좋은지 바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BP탄을 써봤는데 뭔가 헤드라인 쪽으로 에임이 모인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른 탄을 쓰다가 BP탄을 써보니까 확실히 정확도가 높아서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엄청 좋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로 아스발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아스발의 BP탄의 느낌은 브스스랑 진짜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아스발은 몸쪽을 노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 브스스는 머리 쪽을 겨냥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